자, 이어서 음, 여러분 교재 칠십구 페이지입니다. 뭐 교재는 탈출 기법 뭐 이래놨는데, 뭐 탈출 기법 음, 이 부분 이런 용어 쓰지 말고요. 그냥 특수문자, 특수문자라고 어, 옆에다가 타이틀에다 적어주세요. 자, 특수문자인 경우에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, 어, 실제 우리 그 프로그램에서 뭔가 좀 제어가 필요한 경우, 근데 제어가 필요한데 그것을 어떤 표현하는 방법 자체를 명시화 시켜 놓지 않은 경우. 자, 그래서 우리 대표적인 게 아까 backslash n 같은 경우 있었죠. 그래서 backslash n 같은 경우에 뭐 우리 프로그램 하다가 뭐 변수를 정의를 한다든지 뭐 이런 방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없어요. 어. 자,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직접 제어를 할 수 있는 제어 문자를 이제 특수 문자 형태대로 해서 어, 걔를 보내서 동작을 하기 때문에 어, 이런 경우에 어, 특수 문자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방법은 이제 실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, 표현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 그 의미를 가, 가지고 있고, 그러니까 의미를 가지고 쓰는 경우 문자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문자를 어, 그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실제 키보드 상에 나타나는 것대로 그냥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할 때도 이런 backslash를 이용한 뭐 특수 문자를 사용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것도 뭐 표에 있는데 한번 어, 중요한 거, 별, 그 다음에 좀 알아야 될 거, 어, 이렇게 동그라미 표시해 놨으니까 이거를 교재에도 표시를 해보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이제 우리 backslash n은 지금 앞에서도 계속 설명을 했어요. 다음 줄로 이동할 때 이렇게 사용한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외에도 뭐 실제 backslash t 하면 이렇게 탭, 우리가 마치 탭 키를 누르는 듯한 이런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backslash r이라고 쓰게 되면 우리가 키보드상에서 엔터 키를 친 거하고 동일한 동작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. 자, 지금 뭐 우리 아직은 이제 여러분 일 학년 때는 배우지 않겠지만 이제 이 학년 올라가서 이 학년 올라가서 이제 막 우리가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어, 웹 화면상에서 클릭 클릭할 때도 있지만 키보드를 이용해서도 막 동작을 해요. 그러면 키보드를 어, 막 동작을 하다가 실제 제어들을 해야 되는데 이제 엔터키를 친 경우에는 제어에서 제어, 제외를 할 필요들이 막 있어요. 음, 그런 경우에 우리가 프로그램 안에서 실제 키보드 상에서 들어온 값이 만약에 엔터키라면 동작을 하지 마라, 뭐 이렇게도 우리가 실제 프로그램들을 막 해요. 그래서 그때 어, 이런 것들은 한번 사용을 해보게 될 겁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이 위에 부분은 하여튼 동작을 하게 만드는 어, 이런 부분에 대한 음, 하나의 가장 대표적인 부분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은, 밑에 부분은 실제 표현에 대한 부분입니다. 자, 지금 아까 교수님이 어, 실제 키보드 상에 보여지는 대로 뭔가 표, 그 표현을 하고 싶고자 할 때, 예, 그때 사용한다라고 했죠. 자, 그래서 이게 뭐냐면 쌍따옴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문자열을 기본적으로 표시를 할 때 이 쌍따옴표를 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쌍따옴표가 문자열을 지금 표현하는 것인지 진짜 쌍따옴표를 여기다 표시를 하고 싶은지 이 구분이 안 가요. 그래서 어, 키보드에 보이는 쌍따옴표 그대로 뭔가 어, 표현을 하고 싶다면 보통 백슬래시하고 요 쌍따옴표 이렇게 쓰게 됩니다. 또 마찬가지 요 싱글 어, 한 따옴표 한 개 있는 거, 요거는 우리 캐릭터 문자 하나를 표현할 때 또 쓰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어, 그러다 보니까 얘도 마찬가지 음, 백슬래시 따옴표 하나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하면 따옴표 하나가 딱 표시가 되는 부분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백슬래시도 마찬가지예요. 백슬래시도 실제 표현하고 싶으면, 표현하고 싶으면. 그래서 보통 백슬래시 백슬래시 이래 놓으면 나중에 출력이 될 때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우리 원, 키보드에 있는 그대로 원화 표시, 원화 표시가 딱 나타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뭐 퍼센트도 마찬가지죠. 퍼센트도. 자, 이게 포맷인지 실제 퍼센트를 표현하고 싶은 건지 이걸 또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특수하게, 특수하게 우리 프로그램상에서 의미를 갖고 있는 이런 문자인 경우에는 눈에 보이는 대로 뭔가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또 마찬가지 앞에 백슬래시라고 하는 부분들을 써서 특수 문자를 처리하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뭐 이런 것들은 앞으로 뭐 이 학년 올라가서도 뭐 만날 때마다 교수님이 또 의미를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교재 팔십삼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앞에서 printf하고 scanf라고 하는 이렇게 정형화된, 그러니까 포맷화된 부분에 대한 출력과 입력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을 했고요. 자, 이번에는 또 문자 한 개, 문자 한 개만 읽거나 아니면 문자 한 개만 출력하거나 이런 부분에, 이런 부분에 사용할 수 있는 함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getCharacter는 문자 한 개 입력, 그 다음에 putCharacter는 문자 한 개만 출력하는 함수예요.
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또 주로 이제 어떤 경우에 좀 사용을 하면, 어, 지금은 이제 뭐 사용 빈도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교수님이 옛날에 이제 개발, C 프로그램으로 개발하던 당시에 좀 Windows 자체도 없을 때, 이 우리 command mode라고 해서 이렇게 창 뜨죠. 우리 Windows에서도 command mode 뜨게 되면 이게 그 콘솔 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콘솔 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자, 우리 이걸 잘 모르는 학생이 혹시 있을 것 같아서 command 창이 뭔지를, 어, 우리 Windows에 보면 씨엠디라고 치면 이런 창이 나오죠. 이런 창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command mode라고 하고, 과거에는 이제 이런 화면을 통해서 다 화면도 만들고 여기서 업무 처리를 막 하는 프로그램들이 동작을 했었어요. 자, 그래서 그때 실제 제어를 할 때 어떻게 했냐면, 화면상에 예를 들면 스위치, 스위치문을 만들어, 스위치 케이스문을 만들어, 만, 그 프로그램 로직에 있어서 사용자가 그 중에서 뭐 특, 특정 문자를 선택한, 문자를 입력했다든지, 뭐 아니면 일, 이, 삼 중에 숫자를 하나 입력했다든지, 이럴 때, 어, 이럴 때 실제 그것을 입력 딱 받을 때, 어, 교수님이 막 썼던, 어, 함수가 이런 get character였어요. 자, 그래서 어, 교수님이 요즘 보면, 요즘 보면 문자 하나를 뭐 읽거나 출력하거나 하는 부분들은 거의 뭐 키보드상에서 그렇게 행위를 하는 거는 거의 요즘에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요거는 개념적으로 어, 이렇게 문자 하나 입력하거나 문자 하나를 출력하거나 하는 함수들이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요거 뭐 간단한 예제 프로그램을 한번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수님이 요거는 CHAP, 어, 아, 프로그램이 팔십삼 페이지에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 교재. 자, 문자 한 개를 어, 입력하고 출력하는 간단한 프로그램이에요. 공삼공삼에 치아이오라고 이름을 주었습니다. 자, 그럼 또 이것도 마찬가지 실행을 한번 해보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니까 프로그램에 자, 캐릭터, 캐릭, char 그럼 문자 한 개라 그랬죠. 자, 문자 한 개로 뭐 letter underbar in이라고 뭐 변수명을 하나 정했어요. 그리고 문자 한 개를 입력하세요. 자, 그래서 문자 하나를 딱 입력하게 되면 get character라고 하는 요 함수가 싹 읽어드리는 거예요. 읽어드려서 그거를 위에 정의한 변수에다가 넣을 것이고, 그 다음에 put character는 문자 한 개를 출력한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요 변, 넣은 변수에 있는 실제 값을 출력을 하고, 그리고 뭐 여기에 새로운 줄로, 새로운 줄로 가게 backslash n이라고 하는 어, 특수문자를 어, 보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교수님이 B라고 한번 입력을 하고 엔터를 한번 딱 쳐보겠습니다. 자, 그랬더니 지금 교수님이 키보드 상에서 입력한 B가 ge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정상적으로 변수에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변수에 들어간 문자 한 개를 putCharacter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정상적으로 출력이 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또 다시 돌아가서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문자열, 문자열 여러 개를 여러 개를 입력받고 출력하는 get s, get string, 그 다음에 put s, put string 이라고 하는 또 함수를 가지고 사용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는 뭐 앞단에 있는 어, 앞에 있는 실제 C 대신 S로만 바뀌었고 문자 한 개가 문자 여러 개 있는 문자열로 바뀐 거, 이렇게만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것도 뭐 동일한 개념이었기 때문에 동일한 개념이었기 때문에 예제 프로그램을 또 한번 실행하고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교재 팔십오 페이지에 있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자, 교수님이 이름은 어, chap 공삼공삼 underbar string io라고 어, 이름을 주어졌어요. 이름을 주었어요. 자, 그러면 이것을 또 마찬가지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음, 캐릭터인데 캐릭터인데 이번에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문자열이기 때문에 어, 캐릭터 타입인데 문자 여러 개를 집어넣으려니까 결국 배열 형태로 정의를 한 타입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character name하고 요 큰 꺽쇠 표시는 뭐 우리 자바 시간에도 뭐 얘기를 했지만 배열을 얘기해요. 배열. 그러면 자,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실제 캐릭터라고 하는 문자 하나가 들어갈 방을 스무 개를 지금 쫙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스무 개를 자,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당신의 이름을 입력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내가 입력을 하게 되면 여기다가 입력을 하게 되면 get s, put s를 통해서 입력을 받고 그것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교수님이 한번 에이비씨라고 넣고 엔터를 땅 쳤습니다. 자, 그랬더니 지금 정상적으로 get s를 통해서 입력이 됐고요. puts를 통해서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위에 어, 위에 쭉 보니까 warning, warning 경고 표시가 나왔죠. 그래서 gets, puts, 어, 특히 gets를 쓰는 부분들은 여기 보니까 dangerous, 위험하대요. 어, 위험해요. 그래서 그래서 사용하면 안 됩니다 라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화면상으로 실제 이렇게 입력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문법적으로 가능은 하지만 가능은 하지만 사용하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어, 지금 이때까지 다시 좀 돌아가면요. 음, 여기 보면 앞에서 어, 앞에서 우리 get character, put character 문자 하나를 입력하고 출력하는 부분. 자, 이런 것은 그냥 있다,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 이것을 사용하는 빈도수는 거의 없어요. 자, 또 왜 그러냐면 앞에 우리가 배웠던 printf나 scanf에서는 벌써 문자, 그 다음에 여러 개 뭐 문자열, 숫자, 뭐 이런 것들을 다 입력받고 출력 가능하고 포맷 형태로 다 처리가 가능해요. 거기서 그거 하나, 그걸 가지고 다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실제 C에서 이런 함수들은 제공을 해주지만, 제공해주지만 실제 뭐 쓸 사용 빈도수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마찬가지 이 gets나 puts도 지금 문자열에 대한 부분들을 어, 처리를 할 수 있지만 아까 프로그램에서 봤듯이 특히 gets 같은 경우에는 보안상 위험하기 때문에 쓰지 말라라고 권고를 해요. 어, 자, 그래서 이것도 어, 이런 함수가 있다 정도만 음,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특히 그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있어야 할 부분은 결론적으로 보면 앞에서 봤던 printf하고 scanf하고 어, 그것을 어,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되고, 앞으로 이제 계속 실습 시간에 아까처럼 이제 우리 그 command mode, 즉 콘솔 창에서 계속 입력도 하고 거기서 출력도 확인하고 할 거기 때문에 계속 이제 앞으로 수업 시간에 printf와 scanf는 계속 쓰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, 여기까지 오늘 삼 장 표준 입출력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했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어, 여러분들이 앞으로 실습을 함에 있어서 어, 이 중에서 이제 printf하고 scanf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잘 알고 있어야지 이후에 나오는 프로그램 실습 때 계속 뭔가 입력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결과값을 확인한다든지 할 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